원래 성주는 가을에 받는 거라 그러잖아요. 어, 획곡식이 만발할 때 받는 게 성주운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남아있어. 내년도 아직 한참 남아있어. 안 될 걸 생각하지 마세요.
음.
된다라고 생각을 해. 왜? 잡으면 돼. 아직 기회가 남았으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우연찮게도 제가 들어보니까 칠에 해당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이번 편을 칠의 비밀로.
우리 칠의 비밀?
네.
우리 칠의, 칠은 행운의 숫자잖아요. 럭키 세븐.
음.
어, 칠에는 의미가 좋은 의미들을 많이 갖고 있지. 그 우리가 성주운을 받는 시기가 또 칠이라는 그 나이에 해당되는 분들이에요.
음.
서른일곱, 마흔일곱, 쉰일곱 해서. 그래서 칠이라는 숫자는 나한테 뭔가 기회가 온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기회를 대운이 들어왔을 때 잡아야 되는 거고, 잡을 수 있는 방법의 하나로 우리가 성주를 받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칠의 숫자에 해당하는 나이에 드신 분들은 내년에 기회가 들어온다고 생각하시고 그 기회를 어떻게든 어쨌든 잘 잡으셔야 돼. 그분들은 내년에 들어오는 인연들을 잘 잡아야지. 어떤 인연인지. 음.
보통 그럼 구체적으로 좀 어떤 기회들이 보통 오나요, 선생님?
사업 파트너라든가 동업자라든가, 우리 사업 파트너라든가 그러니까 동업자, 내가 어떤 사업을 추진을 하고 싶은데 혼자서는 엄두가 안 나. 그리고 이 아이템을 하면 어떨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옆에서 내가 한번 같이 해볼까? 아니면 내가 한번 도와줄게. 금전적, 우리가 젊은 나이나 나이가 있어서 사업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없이 좋은 아이템 갖고, 아이템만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런 분들은 투자자가 있어야 되잖아.
그쵸.
어, 그런 분들은 굉장히 좋은 기인이지.
어.
투자자가 새로 들어오는 거는.
엄청난 기회네요.
응?
엄청난 기회네요.
엄청난 기회인 거지. 정말 대운인 거지. 운을 잡을 수 있는 거지. 어떤 투자자를 만나서 아이템은 굉장히 좋은데 내가 투자자가 없어서 자본금이 없어서 시작을 못하고 있으면 정말 아쉽잖아.
음.
어, 그럴 때 기인이 들어오면 정말 아, 나한테 행운이 찾아오나 보다.
음.
어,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지. 음.
요즘 사실 또 대운이라고 하면 부동산.
이게, 이게 우리가 궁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궁합이라는 게 서로 잘 맞아야 되잖아. 직장에서도 궁합이 잘 맞는 동료들이 있어야 직장 생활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어. 우리 직장에서 구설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많죠.
어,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떠한 문서를 잡으려고 해. 그러면 여러 부동산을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음.
여러 지역을. 부동산 굉장히 많아. 진짜 어떻게 보면 한 집 건도 안 넣을 수 있어, 부동산. 근데 어떤 부동산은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어떤 물건이 또 어떤 금액으로. 그런 것도 부동산도 이렇게 잘 만나서 잘 문서를 잡는 거. 어, 문서도 그냥 잡는 게 아니잖아.
어,
혼자 잡는 게 아니잖아.
그쵸.
어, 어딘가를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떤 사람을 잘 만나야 돼. 그리고 우리 간혹 티비 보면 그런 거 있어요. 계약서 잘못 써서 이중계약서 같은 거 써갖고, 어, 뭐 어디 드라마에도 나오고 하더라고.
아, 맞아요. 뉴스 나와요.
뉴스에도 나오고 드라마도 나오고. 드라마가 다 우리 뉴스에서 일상적인 거를 갖다가 드라마로 만든 거란 말이야. 그런 것처럼 잘못 부동산을 잘못 만나면 중개인을, 중개인을 잘못 만나면 이중계약서 쓰면 낭패지.
음,
그러니 그것 또한 잘 만나야지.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또 진짜 집도 저쪽 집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 일억에 나왔어. 어, 어느 집에서 이억에 나왔어. 너무 편차가 크지만 예를 들어서 그래.
음,
근데 내가 어느 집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일억에 잡을 수도 있고 이억에 잡을 수도 있는 거야. 금액이 다 얼마, 얼마만이라도, 얼마만의 차이라도. 그런 것도 좋은 물건을 잡는 것도 인연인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다 기인으로 들어가지.
음.
음,
네, 그러면은 성주운이 이제 들어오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성주운을 못 받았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어요. 내년에 성주운 받으려면. 올해도 지금 성주 시기가 아직 안 됐잖아요. 원래 성주는 가을에 받는 거라고 그러잖아요. 어, 획곡식이 만발할 때 받는 게 성주운이에요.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남아있어. 내년도 아직 한참 남아있어. 안 될 걸 생각하지 마세요.
음,
된다라고 생각을 해. 왜? 잡으면 돼. 아직 기회가 남았으니까. 내가 아직 그 나이에 해당이 안 됐잖아. 시기가 안 됐잖아. 그러니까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가고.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작년에 마흔일곱이었어. 뭐 작년에 서른일곱이었어. 어? 그랬던 분들이 못 받았다. 아쉽지 뭐. 너무 안타까운 거지. 운이 한번 지나가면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 거지. 그냥 운맞이로, 그냥 성주 운맞이가 아니라 대운맞이가 아니라 그냥 운맞이 구슬하는 거지. 그래서 운을 조금 받, 받아주고 안 좋은 거를 조금 눌러주면서 받아주는 그런 구슬 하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보죠. 음, 음.
음.
근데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도 성주라는 거는 해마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운에, 내 나이에 모르고 지나갔을 수도 있고 그때는 금전이어서 못했을 수도 있어. 근데 그 시기는 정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쭉 해왔거든요. 그 나이 때에는. <laughs> 여러분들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그거 있잖아. 씨에프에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놓치지 마세요.